조금이라도 해보자. 오늘 해볼 게임 야간 경비병 듣기만 해봤어요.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. 아니, 밑도 끝도 없이 시작하는 거야? <laughs> 당황스럽네. 일단 가보겠습니다. 응? 초밥을 먹었나봐. 음, 비가 와요. 경치 되게 좋다. 감성 있어. 애기가 있는 집인가 봐요? 내 집인가? 야, 아니 뭐, 뭐 튜토리얼이라든지 뭐 스토리 이런 게 없어? 어? 사람이 자고 있어요. 제가 경비병인가 보죠? 닫는 거고. 케이크가 있어. 우리 아들 생일인가 보지? 시월 이십삼일이 생일인가 봐요. 오, 이게 튜토리얼이었어? 무서워. 아니, 안 무서워. 뭐죠? 시월 이십이일 경비원. 나 서른다섯 살이네. 들어왔어. 나 이제 열두 시부터 일하는 사람인가 봐요. 오, 쪽지 있어. 방 안쪽 화재 경보기를 점검하고 문을 잠근다. 이거 다 기억해야 돼. 화장실 불을 끈다. 사람이 있으면 집으로 돌아가게 하고. 아, 이게 내 일인가 봐요? 아, 무슨 소리야. 일단 일 층부터 차례로 둘러보고 문을 잠그자. 아, 이거 있네? 아, 이 건물의 경비원이었던 오츠키 케이고 군과 연락이 끊겼어. 아마 그만둔 것 같아. 나와라. 누가 야근하냐? 응? 오, 이 깜짝이야. 아니, 아저씨 여기 왜, 왜 불을 끄고 여기 서 있어? 안녕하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어, 사랑이네요. 아니, 아저씨 불을 켜고 커피를 마셔야지. 벌써 시간이. 나머지는 내일 부하들한테 떠넘길 거다. 그럼 이만. 자, 한 명, 한 명 보냈고. 잘 가시고. 오, 여기 아무도 없죠? 체크했죠? 문 닫으라 했지? 문. 아, 천재! 화장실 불 꺼야 돼. 불 켜져 있어. 불 어디서 꺼? 아니, 보통은 밖에 이렇게 좀 문 옆에 있지 않아요? 여자 화장실. 불 꺼, 불 꺼. 화장실 불 꺼. 딱 꺼. 하나도 안 무섭다. 노래는 어디서 나오는 거야? 여기 왔던 데 아니야? 비가 아직도 무서워요? 제가 또 경비병 아닙니까? 딱 지켜줄게요. 기다리세요. 아, 쭈라카님 감사합니다. 감동이에요. <laughs> 길치 이슈 진짜 심각하네. 이상 없네. 이거를 확인했어야 됐네. 이상 없지? 이상 없잖아. 그렇잖아. 오, 문 잠겨요. 문 잠겨요? 어, 진행이 됐어. 어, 그렇군요. 오, 이렇게 소리가 나는군요.
오. 어, 그럼요, 그럼요. 합방이라는 게 뭐 게임, 협동 게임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건가요? 어, 기회가 되면 하면 좋죠. 아, 이제 이 층이에요. <laughs> 뭐 하나 쉬운 게 없네. 자, 또 가볼까요? 하나도 안 무섭다. 커피 한 잔 하면 좋겠는데. 어, 뭐야? 때야. 구십 년대.
まだやってんの？
아직도 하고 있어?
大変だね。
큰일이네. 이게 다야? 끝이야? 음. 자, 보자 보자. 가만 보자. 어? 어디 불났나 진짜? 아니, 여, 어, 불이 켜져 있었네. 불 켜져 있는데도 이렇게. 저기요. 아, 당신은 설마 흥? 흥? <laughs> 멋있어요. 뭐가 멋있... 연락처를 <laughs> 교환하자고? 갑자기? 연락처 교환해요. 연락처를 알려주셔야 돌아갈 수 있어. 갑자기? 절대 후회하지 않을 거니까. <laughs> 뭐야? 흐흐. 연락 무시하지 말아주세요. 그럼 안녕. 뭐야, 갑자기? 갑자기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나타났어요. 아니, 뜬금없네. 좀 기분은 좋네요. 오, 잠기네. 오, 잘한다. 어, 잘한다, 잘한다. 헐. 오, 이거 뭔 소리야. 나 경비병이야. 나 문 잠그는 사람이야. 화장실 불 꺼. 왜 그래? 아무도 없죠? 자, 자, 불 꺼, 불. 어휴! 어, 누구야? 무슨 일이에요? 누가 말하는 거지? 아, 아, 안에 사람이 있나 봐요? 어우, 그, 아, 네, 알겠습니다. 네, 난 나가야지. 꺼보자고? <laughs> 꺼보자? 꺼봐. 안 꺼지지. <laughs> 어, 그럼 깜짝 놀라지. <laughs> 됐나? 그렇군요. 한 삼 층. 기분 탓인 느낌. 어? 왜 껐나요? 여기도 사람이 있어? 나 불 안 껐는데? 나 불 안 껐어요. 사람이 있나 봐요? 아유, 그, 아니, 네, 알겠습니다. 네. 또 이 층에 아니, 나 삼, 삼, 아니, 다시 불 켜줘, 다시 불 켜줄게. 안 켜지네? 아이, 죄송해요. 불 다시, 아, 어, 어, 잠깐, 잠깐.
불 다시 켜면 되잖아. 그렇게 화를 낼. 그러니까요. 근데 불이 안 켜져. 어, 뭔 소리야. 뭔 소리야. 누구 계세요? 계십니까? 아, 아, 안 계시죠? 불, 불 끌게요. 어, 문, 문 닫히는 소리 났는데? 누구야? 누가 문 열고 나갔어? 어, 누가 나갔죠? 누가 나갔어? 누구야? 이 사람들이 밤에 야근하지 말랐는데 정말. 자, 빨리 점검해. 어차피 이상 없어. 어차피 화장실 갇힌 여자는 자기 볼일 다 끝나야 나오니까. 티비가 또 있죠? 네, 한번 봅시다. <laughs> 아니, 좋아요.
明 日までにこれやっとけよ。
내일 이거 끝내라.
なんだその目は。
뭐야, 그 눈. 기분 나쁘게 얘기를 해놓고. 오, 빨리 감기가 됐어. 싸우고 있나봐. 어이, 듣고 있나? 오! 좋아요, 좋아요. 오. 자, 일단은 알겠어. 야근을 하다가 상사랑 싸웠나봐요. 충분히 그럴 수 있어. 기분이 나빠. 그리고 저런 사람들이 있어, 실제로. 자, 자, 봐. 아무것도 없지? 점검했지? 나가. 문 닫아. 홀드. 자, 홀드. 문 닫. 정말. 뭐야. 왜 저래? 문 열렸는데 왜 또 문이냐고요. 난 거자. 뭐, 버그지? 어, 뭐야. 자, 올라가. 사 층. 사 층. 뭔가 사 층 불안하다. 이미 복사기부터 달라. 근데 누가 이렇게 돈을 낭비하고 있어. 홈피장 가려고. 하, 가기 싫다고 했어. 일단 화장실부터 체크해. 어. 자, 안에 사람 확인 아무도 없다. 자, 불 꺼. 뭔 소리야. 아무도 없었잖아. 사람 아닐 거야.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너무 무섭잖아요? 자, 봐. 체크해. 이거 체크 해놨잖아. 아, 마이크 소리 작습니까? 잘 들리나요? <laughs> 제가 한번 크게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불 끄? 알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크게 크게. 그렇지만 깜짝 놀라면은 이제 비명주의. 자, 확인해라. 아, 깜짝이야. 일단 일단 체크 먼저 먼저 해. 아, 뭔 소리죠? 응? 무슨... 아, 여기 지금 운영되는 회사 맞아요? 거의 폐건물이지. 자, 문 닫어. 누가 이런 데서 지금 근무를 해. 출근하기도, 안 그래도 출근하기 싫은데. 자, 문 닫은 거. 안에 사람이 남아있다고? 아, 아니, 아까 없었잖아. 아니, 아저씨. 열두 시 이후에 야근 금지예요. 상사가 내일 아침까지 일을 끝내라고 하더라고요. 아니, 그러니까 양이 이렇게 많아. 사회인이 이렇게 힘든지 몰랐어요? 사회생활 마- 오래 하신 것 같은데. 거기다 정시에 퇴근 기록을 남기라고 말했어요. 이해가 안 돼요. 매일 내가 열심히 야근한다는 걸 아는 건 당신뿐이에요. 당신을 만나면 내가 집에 갈, 돌아갈 수 있게 되니까 조금은 기쁘네요. 그러게요. 저 첫 출근이 아닌가 봐요? 그러니 전 돌아갈게요. 내일 봐요? 상사 돈 나는 거 아니야? 일 끝나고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어, 많이 남아있는데? 저 일단 여기 체크하고 이상 없고. 자, 나도 나가야지. 아, 갈 건, 첫, 그러니까 첫 야간 아니에요? 나 첫 출인 줄 알았는데? 근데 아까 그 여자도 나한테 나를 본 적이 있는 사람인 것처럼 말을 했어요? 불 꺼? 점검해볼까? 어, 점검할 수 있어! 오! 형광등 불이 나갔어. 형광등을 교체해야겠다. 어떻게 교체할까? 어디 뭐가 있나? 제일 끝에. 어? 일단 가봐. 안 열려. 여기 수상한데? 여기 가보자. 오, 형광등. 이거 형광등이죠? 오, 형광등을 얻었어. 오, 갈아보자. 오, 형광등을 갈았어. 오, 됐다, 됐다. 어, 무서워하지 말아요. 쫄지 말아요. 올라가요. 오 층, 어, 됐다. 아, 자, 오 층 왔습니다. 드디어 오 단계. 자, 가자. 같이 가자. 자, 먼저 딱 체크해. 화장실. 불 먼저 꺼. 어? 전기를 확인하러 가야 돼? <laughs> 아, 패턴화가 안 됐네. 십 층까지 이렇게 가면 끝인가 봐요. 자, 근, 오, 네. 전기실이 어딨지? 형광등 아까 가져올걸. 여기 원래 문이 있었잖아. 여기 전기실인가 봐. 어? 퓨즈가 없어? 어, 어떡해. 퓨즈를 찾아야지, 뭐 어떡해.
자, 보자. 왜 빨간색이야? 오, <laughs> 들어가기 싫어. 오! 어이, 깜짝이야! 아니, 있으면 있다고 얘기를 해야지. 뭔데? 어, 어?